이거 차분화 기계귀족 하다가 접었거든요? 개빡쳐가지고 씨발 못해먹겠네 하고 접었는데 눈 똑바로 안 떠? 어? 예? 아. 아. 아.
조심하세요.
안식은
앞쪽에서 불어갈 기운이 느껴져요.
가자!
꽃이 태어나리.
가자! 오케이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좋아요. 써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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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주고. 야! 야, 무한동력, 무한동력. 잠깐만, 뭐야? 평타, 오케이. 아니, 뭐야, 이거? 아니, 야, 방금 체력 차는 거 봤어? 밥! 체력이 찬다니까? 이거 뭐냐, 이거? 아, 개사기잖아. 이게 2단계 챔프?
부름을 받았습니다.
1단계 캐릭터?
평온이 다가왔도다.
생명 어둠의 장막이 함께
말이 돼, 이게? 그리고 봐봐, 봐봐. 중간에 한번 체력이 차. 한 번 더 때리고, 오케이, 바운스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가면, 와! 뭐야? 미쳤다, 뭐야?
새 생명을 호응하리라.
야, 통 속에는, 와, 씨발! 미쳤다, 미쳤다. 조지고, 조지고, 오케이, 평타. 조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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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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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니까, 이거? 조지고, 평타. 이거 장난 아니야, 그냥.
고통이여 떠나라.
이 먼지로 돌아가라.
그리고 손 놓고 그냥, 지켜봐. 55%, 43%, 18%, 1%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또 1000만 나오겠지? 미쳤어, 그냥, 이거.
새 생명을 호응하리라.
미친놈이라니까?
마땅한 고난이다.
전 괜찮아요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오케이, 이렇게 됐으면,
생명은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또 맞고 싶 안 끝났어.
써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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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타. 야, 평타 존나 세. 뭐야 이거. 이 새끼 평타 왜 이렇게 세냐? 야, 잠깐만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용 평타도 그 변식 축복이 적용이 되는 건가? 그런 느낌인데? 하고 이제 가져가면 또 봐봐. 그냥 그 에너지 복사라니까?
생명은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말도 안 돼. 하면 또 궁 차죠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
왜 미친놈인데? 아니 야, 자폭보다 평타가 더 세. 이거 뭐야? 아닌가? 아, 그 자폭은 단일이었구나.
고통이여 떠나라.
오케이.
어둠의 장막이 함께하길.
야, 씨발. 하고 바운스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자자자자자작 하면은
좀 가까이 와봐.
이게 말이 돼? 이거 맞아도 절대 안 죽잖아. 그냥 에너지 충전 thank you잖아. 오, 씨,
배회하는 영혼이 저마다의 길을 찾길.
이게 맞아? 존나 좋아, 카스토리스.
부름을 받았습니다. 평온이 다가왔도다.
야, 저 새끼를 왜 안 죽어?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야, 왜 안 죽냐, 얘네? 이 새끼를 왜 안, 회복 그만해, 미친놈들아.
고통이여
시간을 소중히 여겨주세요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이곳에서 시작이래.
좀 쉬어.
정말 감사합니다.
생명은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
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얘네 안 죽는데? 이거 써야 돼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어쩔 수 없어. 죽게 기도해야 돼. 아, 안 죽는다고? 야, 이 새끼들! 씨! 안 죽으면 어떡하냐고, 너네가. 죽으라고, 미친놈들아. 왜 안 죽어? 아니, 개에바지.
좀 가까이 와봐.
평온이 다가왔도다.
생명이
아, 에바야, 진짜로. 야, 씨발. 얘네 왜 안 죽냐고!
새 생명을 포옹합니다.
아니, 씨발이네, 이거 완전히. 야, 다시 해. 빡쳐서 안 되겠네. 화나서 안 되겠어.
마땅한
야, 쟤네 이상해! 저 새끼를 왜 안 죽어? <laughs> 씨발. 잠깐만, 이거 버프인가? 이거 버프류야, 이거? 해제 불가. 격파되면 해제된다고? 잠깐만, 이러면은 파티를 다시 짜와야 되겠는데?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
뭔가 아닌데. 뭔가임. 그니까 될 것 같긴 하거든? 아, 뭔가 이렇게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지?
왔도다.
이 시간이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고
그냥 갈겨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오케이, 좋아요. 아! 잠깐만! 아, 오케이, 휴.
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.
어? 야, 이게 되네! 이게 되네. 아, 씨. 존나 힘들어. 아, 이거는 별로야. 오케이, 여기까지만 하고 도박해, 도박. 도박은 참을 수 없다, 그죠? 도박은 못 참지. 가자. 씨발. 나 이거 왜 산 거임? 기물 하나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야, 우주조각 존버 가봐? 한번? 가자. 우주조각 존버. 이게 기갑병이 별로 안 좋은 게 뭐냐면은, 아, 기갑병 좋아.
조심하세요.
좋은데, 기갑병은 언제 좋냐면, 이 힐러를 뺄 수 있을 때, 기갑병이 있는데 힐러를 빼면 이득이라 그럴 때, 이제 반디 파티에서 영사 빼고 트리비 넣는다던가, 아니면 비소 파티에서 뭐 힐러 빼고 다른 거 넣어준다던가, 그럴 때 이제 좋은 거지.
앞쪽에서 불안한 기운이 느껴져요.
얘는 힐러가 무조건 들어가야 되니까 기갑병도 잘 맞긴 하는데, 그래도
안식을
꽃을 타고 태어나리.
그 정도는 아니다. 우주로 가기 더 좋다, 나는. 돈이 좋아. 이게 뭐야? 축복 5개를 덮어쓴다. 인데, 잠깐만. 지금 축복 쓰레기거든? 덮어 써버려, 그냥. 개꿀이잖아. 헉! 아니, 좋은데? 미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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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. 아니, 쓰레기 축복까지 덮어 써주고, 방정식까지 준다. 야, 미친 이벤트. 기물 4개. 기물 4개. 오케이. 이거거든. 이거지. 아, 뭔가 아쉬운데?
시작하죠.
아, 씨발. <laughs> 아, 개같은. 아, 개같은. 야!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어떡해. 아이, 씨발.
고통이여 떠나라.
오케이, 좋아요.
이곳으로 새 생명의 호흡.
아니, 드래곤이 있으면 일단 내 캐릭터들은 안전하거든. 오빠, 나 안전해 수준으로 안전하거든. 뭐 이런 말 하면 안 되나? 터트려주고. 그렇지, 좋아요.
우릴 지켜주길.
아, 터트리면 안 되는데. 잠깐만, 잠깐만요. 터트리면 안 됐어. 아, 잠깐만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터트리면 안 됐어. 아, 잠깐만. 이거 한번 실수했다고 끝나네. 평타.
별거 아닙니다.
아, 아프긴 한데 어쩔 수 없어. 이 정도는 아파야 돼.
우리 엿보면 큰코다 공기를 전해줄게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 결투를 시작! 부름을 받았습니다.
아, 야, 이거 깨냐? 해치웠나?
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
아니야, 마지막까지 절대로 이 자만해서는 안 돼, 절대.
불결함을 씻어드리죠.
오케이. 힐도 좋아요.
별거 아닙니다. 전투의 예절.
트리비 선생님을 잘 봐.
이거지. <laughs> 이거거든! 와, 씨발, 존나 어렵네, 진짜. 아, 씨발. 와, 이거 몇 회를 한 거냐, 나? 잠깐만. 진짜 나차를 가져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. 나차까지도 고려를 해봐야 돼.
어? 어? <laughs> 어? 어? 함 가? 함 가. 제발. 그렇지! 야, 일단, 야, 뭐야, 이거. 역사학자까지. 야, 우주가. 분열의 은하까지. 그냥 미쳤는데? 야, 뭐야, 이 미친 쌀먹 뭐야? 야, 이거 뭐야? 야, 이 미친 쌀먹 뭐야? 잠깐만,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? 잠깐만요, 선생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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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그렇지. 이거거든. 이거거든! 험난한 전투, 에반데? 선생님? 제발요.
백화만 갚아주마.
뭐야, 이거? 뭐야? 그냥 되네? 아, 감사합니다. 아, 역시 평로벨이야. 오케이. <gasps> 야, 이거 뭐야, 이거? 이거 뭐냐, 이거? 야, 이게 보상이지. 야, 이게 보상이지. 이게 진짜 보상 아니에요? 이런 걸 보상이라고 불러야지. 같은 거 줘놓고 보상이랍시고 우기고 있는 그런 거 보면 얼마나 좋아. 사고 돌려. 아, 씨발! 잠깐만! 더블 클릭 됐어. 개 같은 거. <coughs> 아, 속도는 에바고. 이렇게까지만 갈까? 오케이. 아니야. 더 갱신하는 건 아닌 것 같고.
안식의 날.
지켜보죠.
가자. 여기서 이제 덮어 써줘. 얘, 누구를? 이런 거, 이런 거. 이런 거 덮어 쓰고. 회복? 이거 강화하자. 이거. 저거 강화해주고, 이거 덮어 쓸 거 없는지 한번 봐주고. 어우, 야, 마이크, 씨발. 이거거든. 하, 씨발. 왜 고생 끝에요? 이게 개 좋아. 강제성 어프 이게 존나 잘 어울려.
갚아주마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오케이, 좋아요. 요대로, 요대로. 그렇지, 이거거든. 이거거든. 이 맛이거든.
천명을 받.
와, 잠깐만, 뭐야? 딜 하나도 안 들어오는데? 딜을 전부 다 이 드래곤이 받아주고 있는 건가? 체력 차고, 또 차고, 또 차나? 아, 안 차네. 까비. 오케이. 잘 보고 때려야 돼.
모두를 괴롭히지 마. 온기를 전해줄게.
놀랍게도 아직 썬데이는 받지도 않았다는 사실. 썬데이 전투 스킬은 받지도 않았다.
평온이 다가왔도다.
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
와, 씨발, 뭐야. 뭔 일이냐, 이거? 야, 이거 맞아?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3,000마리요?
내 얕보면 큰코 다쳐. 보고 있나?
아니, 이게 피가 깎이면서 차니까 개 많이 차.
상대를 잘못 골랐어.
저거. 그 에너지가.
방금
오케이, 좋아요.
스승님
아니, 와, 뭐야, 이거? 그러니까 이 카스토리스가 중간 보스만 넘어갈 수 있으면 이거만큼 좋은 애가 없어.
다가왔도다.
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와, 미쳤다, 씨.
스승님의
궁 또 써주고. 오케이.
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먼지로
아니, 뭐야. 와, 뭐야. 이러면 또 턴 받나? 아, 아니네. 까비. 그건 아니었고요. 오케이, 평타 쳐주고.
말들.
아, 이게 죽여가지고 계속 턴을 받는 거구나.
상대를 잘못 골랐어.
그럼 나찰 저거 끝나죠? 이러면 바로 써주고 한 번 더 써줘.
백화만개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
그럼 그냥 또 차. 다른 거는 갤러거가 더 좋은데 이 허수 양자 기물 있으면은 나찰이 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. 가장 큰 문제, 가장 큰 고난이 어디냐? 가운데 방이야. 2라운드 보스, 1라운드 보스. 여기만 잘만 넘어가면 진짜 개꿀인데.
청명을 받아라. 백화만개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
와, 독사기. 야, 씨발, 뭐야? 아니. 와, 씨.